두 번째 쉬는 구간이 나왔습니다. 좀만 가, 좀만 힘내. 가서 앉자. 좀만 힘내. 아, 근데 이제 슬슬 진짜 힘들어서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괜찮아? 괜찮아요? 좀 다가가도 괜찮아요, 지연양? 아, 좋아요. 소감이 어떻다고요? 좋아요. <laughs> 오늘 지금 걷는데 많이 힘들어요? <laughs> 10이 제일 힘든 거다 하면은 1에서 10 중에 얼만큼 힘들어요? 10? 그래도 도착하면 맛있는 점심도 먹고 좋을 거예요. <laughs> 좀만 미안해. 이제 초콜릿 먹어요. 이제. 어머니가 신청하신 거예요?
같이 얘기해서 신청을 했는데 예, 태어나서 최고의 시련일 거예요.
아, 이렇게 힘들 줄. 아, 나 진짜. 근데 이 시련을 견뎌내면 지연 양이 좀 더 강해질 수 있어요. 너무 좋지 않아요? 아니에요? <laughs> 알았어요.
네, 이제 출발할게요. 자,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.
아, 선발대는 역시 걸음 속도부터 다르네요.
갑자기 선발대가 됐어.
<laughs> 와우.
저렇게 지나갔는데.
그만한 게 있었어?
저 우리가 저 길쭉해요.
안 무서웠어? 어.
네, 여기는 차가 다니니까 조심하시고요. 자, 차 없을 때 건너세요.
하고. 네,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지연아, 화이팅! 할 수 있다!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! 아이고, 힘들어. 지연아, 가자! 가보자! <laughs> 가보자!
아, 저 아버지 너무 대단한 것 같아.
계속 저러고 오셨어?
어.
진짜?
거의 오르막 나도 왜?
와. 어?
너가 안아야 될 것 같은데, 엄마.
<laughs>
<laughs> 아무래도.
아무래도.
아니, 검은색하고 갈색은
지연이. 지연아, 다 왔다. 지연아, 보이지? 다 왔어. 보이지?
화이팅!
다 왔어, 다 왔어.
밥 먹자. 진짜. 오늘은 개성 좀 보일란가? 와, 완전 좋다.
와, 다 왔다.
유자 이리 와봐.
예. 와.
또 여러분 세대 때 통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. 통일에 있어서 여러분이 가장 큰 역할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준비를 잘해야 돼요. 실력도 쌓고 열심히 공부도 하고 또 다양하게 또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을 준비한다면 북한 땅과 통일되어서 전 세계 가장 강력한 국가를 이루는 그러한 세대가 올 거예요. 그럴 수 있을까요? 네, 여러분 중에 한 명 통일 대통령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?
<laughs> 분단의 현실을 여러분들이 현장에 와서 그냥 그림으로 보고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와닿을 거예요. 지금 현장 상태는 대치하 있고 남북 대화가 끊어진 상황인데, 그럴수록 여러분들이 이런 관계들을 풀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그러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어쩌대. 네, 오늘 이렇게 경기 평화누리길 평화통일 투어를 해보았는데요. 제가 저번에 답사를 왔었잖아요. 근데 분명히 걸었던 길인데 오늘 걸은 길은 그때랑 다른 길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이게 가족들하고 같이 걸으니까 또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. 너무 힐링이었고 가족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사람한테 힐링을 주는데 남북한도 원래는 가족이었잖아요. 우리가 또 평화로 통일이 이루어져서 남북한이 가족이 된다면, 진짜 가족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. 물론 그 과정 가운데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나뉘어진 것보다 하나가 되는 게 어찌됐든 더 좋은 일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오늘 통일에 대해서 좋은 인식이나 관심을 또 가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아까 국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여기 온 아이들 중에서 <laughs> 통일 대통령? 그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꿈도 한번 품어봅니다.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